안녕하세요. 호박부동산 김상준 소장입니다. 오늘은 선곡리 현장에 좀 나와봤습니다. 어, 제 뒤쪽에 아마 경관들이 아마 익숙하실 수 있습니다. 어, 설명은 좀 뒤에 드리고 먼저 제가 있는 현장의 도로 접근성을 먼저 한번 살펴드리겠습니다. 네, 도로와 바로 접한 필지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. 어, 뒤쪽에 들어가서 필지를 설명하면서 제가 자세하게 좀 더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오늘 소개해드릴 필지 위에 있습니다. 어, 이 필지의 좀 히스토리를 말씀드리면은 지난 여름 이 사백육십사 평에 해당하는 필지였기 때문에 접근성이 아무래도 좀 낮았던 게 사실입니다. 평형대가 높다 보니 전체적인 외형가가 높았고 소형 평형대를 찾는 분들한테 조금 접근성이 나빴던 게 사실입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충분히 감안을 해서 이번에는 이 사백육십사 평의 필지를 반으로 분할하였고 평당가도 그때보다 조정해서 좀 좋은 경쟁력 있는 금액으로 갖고 나왔기 때문에 선곡리 현장을 재방문하였습니다. 그럼 오늘 재방문한 이 일정으로 한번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. 제가 올라와 있는 토지 총 사백육십사 평이지만 분할을 통해서 이백삼십이 평으로 분할을 할 수 있습니다. 도로 지분은 십일 점 오 평, 약 열두 평 정도로 평형대에 같이 들어가 있고 전체적인 평당가는 육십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외형가를 따져보면은 뭐 일억 초중반대 형성이 되기 때문에 선곡리 이마만큼 강가를 가까이 둔 상황, 도로변에서 가까운 이런 상황에서 그만큼 경쟁력 있는 물건이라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.
네, 저는 필지의 경계 끝쪽에 좀 도달해 있습니다. 그럼 이 구간에서 볼 수 있는 이 임진강과 산조망을 한번 먼저 살펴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은 겨울이라 좀 이 좀 푸르름 빛은 좀 보기 어렵지만 이 멀리 가까이 산과 강이 보이고 있습니다. 아마 작년 여름을 기준해서 찍은 영상을 참고해서 보시면 뭐 굉장히 좋은 또 색깔을 보실 수 있을 거라 판단됩니다. 어, 지금 제가 이곳에 서 있고 아마 제 뒤에 입구가 보이실 겁니다. 이 필지에 대한 구분은 제가 있는 이 선상에서 입구 쪽으로 길게 갈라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럼 필지는 양쪽으로 두 개가 확보가 되며, 네, 말씀드렸듯이 도로 지분은 한 열두 평 정도가 포함돼서 총 이백삼십이 평의 길쭉한 형태의 직사각형의 필지가 나옵니다. 뭐 이런 필지에서 주택과 텃밭을 가꾸기엔 충분한 사이즈와 모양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좋은 검토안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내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어, 전체 필지 면적은 각 필지당 이백삼십이 평입니다. 임야의 계획관리, 그리고 평당가는 지난번보다 제가 많이 다운시켜서 가지고 들어왔기 때문에 전체적인 매매가 또한 많이 줄어 있습니다. 필지당 매매가격은 일억 삼천구백이십만 원입니다. 네, 선곡리의 이 경쟁력 있는 전원주택 필지, 소형 캠핑지로 적합한 이 구간, 관심 있는 분들은 호박 김 소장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적극적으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